아, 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짧은 이야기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Voigtlander Ultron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그 라이카를 사용하기 전에는 그 후지를 이용했었거든요. 후지 특별히 뭐 그 후지 모델 중에서도 다양한 모델을 사용했지만, 어, 프로투 모델에 있어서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수동 렌즈를 이종 교배하면서 그 즐거운 또 사진 생활을, 어, 영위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즐거웠던 게 이제 Voigtlander 렌즈였습니다. 어, 다양 뭐 펜탁스 렌즈도 이종 교배 해봤고 캐논 렌즈도 이종 교배 해봤고 렌즈들도 모두 뭐 다 재미있고 개성있고 좋았는데, 특히 이제 Voigtlander 렌즈 같은 경우에는 예, 꼭 마치 이제 제가 당시에 이제 라이카를 구매하기 전에, 어, 후지를 썼던 것도 라이카에 대한 로망을 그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 대체품으로 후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꼭 이 M 렌즈, 라이카 M 렌즈를 사용한 듯한 그런 즐거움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에 이 Voigtlander 렌즈를 제가 즐겨 사용했었습니다. Voigtlander 렌즈를 제가 구매한 게 한 세 개 정도 되는데요. 하나는, 어, 그 녹턴 삼십오 밀리미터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울트론 요 녀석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마지막이 이제 녹턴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일, 그렇게 이제 세 가지 렌즈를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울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녀석을 구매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거의 바로 라이카의 세계로 입문하게 됐고, 라이카 Q를 구매하면서 이십팔 밀리미터 화각이 겹쳐서 사용하지 않게 되다가 그 다음에는 그 주마론 이십팔 밀리미터를 구매하는 바람에 또 사용하지 않게 돼서 거의 제습함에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잠깐이었지만 이 렌즈를 사용할 때, 어, 정말 좋았던 기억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이 이전에 사용했던 렌즈, 녹턴이라는 렌즈가, 어, 그 삼십오 밀리미터 녹턴이 워낙 올드 렌즈 성격이 강했기, 강했기 때문에 화질도 별로 좋지 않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색수차도 발생했고, 뭐 flare도 너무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아름다운 수준을 약간 넘어선 그런 그 광학적인 성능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이 렌즈는 그런 거에 비하면 진짜 약간 어, 라이카 렌즈에 가까운, 마치 주미크론을 사용한 듯한, 그래서 보이그랜더의 크론이라고 제가 혼자 부르면서 어, 재미있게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렇게 이제 어, 오랫동안 지내다가 얼마 전에 제가 과거 울트론으로 그 찍었던 사진, 그 라이카 M 바디에다가 울트론을 넣고 아마 비교 목적으로 제가 찍었던 것 같아요. 주마론이랑 한번 비교를 하려고 찍었던 사진을 보니까 오, 생각 외로 좋은 거예요. 어, 그동안 뭐 라이카 렌즈에 눌려서 진짜 얘가 어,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살짝 정이 떨어졌다고 생각했는데, 뭐 그 다시 그 사진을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 렌즈를 제가 과소평가했나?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그래도 또 그 주마론을 대체할 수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망설이, 하여튼 왔다 갔다 계속 생각이 왔다 갔다 하던 차에 또 제 블로그 독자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분이 어, 본인이 구하던, 찾던 렌즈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분께 렌즈를 양도하게 되었습니다. 어, 렌즈가 제습함에서 잠만 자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필요하신 분께 가는 게 더 효율적이겠죠? 뭐 그런 생각에서 드렸는데, 어, 보내기 전에 이제 내일 제가 택배로 보낼 예정인데, 보내기 전에 뭔가 아쉬운 마음이 좀 들어서 그 울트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라이카 렌즈를 그 M 바디를 뭐 어렵게 구했는데 라이카 렌즈를 구하자니 너무 부담스럽고 어, 보이그랜더 괜찮을까? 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녹턴 계열과 울트론 계열 중에서 음, 화질을 생각한다면 울트론 계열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울트론도 이제 그 신형 버전이 막 올라오면서 화질이 예전보다 또, 어, 상당히 좋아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뭐 예전에도 결코 떨어지는 화질은 아니었는데요. 어, 그래서 충분히 라이카 M 바디와 그 마운트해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렌즈라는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만약에 라이카 렌즈가 예산 안에 들어오는데 라이카 렌즈 하나 사느니 보이그랜더 한 두 개, 뭐 세 개 이렇게 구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라이카 렌즈는 하나 정도라도 한번 꼭 그 구해서 사용해 보시고, 내 사용 빈도가 떨어지는 화각이라면 좀 보이그랜더 렌즈로 예산을 아껴야 된다면 한번 구해 보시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Voigtlander 렌즈가 너무 좋은 렌즈임에는 틀림없지만 이 Leica 렌즈는 거의 괴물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심지어 오십 년 넘은 그런 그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 주미크론 이 세대 rigid 렌즈 같은 경우에는 뭐 현행 렌즈랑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렌즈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 점을 충분히 이점을 한번 누려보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한번 들었습니다. 어, 특히 이 울트론 이십팔 밀리미터는 굉장히 렌즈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어, 그리고 이 철제 후드 자체도 그 마운트 돼 있어서 어, 별도의 후드를 마운트하지 않고도 또 혹여라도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렌즈가 낙하하더라도 후드 자체가 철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protection 기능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게 그 제가 사용하던 울트론이 새 어, 주인과 만나 어떤 예쁜 사진을 찍어줄지 저도 몹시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그럼 이렇게 해서 울트론, 그 울트론 이십팔 밀리미터에 대한 Voigtlander 렌즈 소개를 간단히 마치고요. 과거에 제가 그 Voigtlander 렌즈를 한번 또 소개해 드렸던 그런 영상이 있는데 그 링크를 이 description 영역에 한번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